번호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자동으로 여기다 입력하면 그거 자동으로 여기에 뜨는 게 있어요. 왜냐면 나 같은 경우 그래요. 우리가 그거 왜 구백 원, 팔백 원 이거 못 받을 때 많아요.
그렇죠. 깜빡깜빡해서.
예. 그러면 이게 자동으로 입력돼, 저 같은 경우는. 근데, 근데 그게 여기에 뭐 입력하는 게 있나 봐요. 근데 입력하면은 자동으로 연결되는 사람들 있더라고요, 많이.
나는 이게 앱미터기 초창기 다른 거예요, 이게.
예. 아, 초창기에.
시, 시험, 시험 온다고 그래가지고 걔들이 다룰 때 다루는 거예요.
아, 아. 지금까지 이만, 이만 천백육십 원 나왔습니다. 이십 퍼센트 할증 돼가지고. 예. 지금은, 아, 이십 퍼센트 할증 시간입니다. 어?
아니, 시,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사십 퍼센트 할증이에요. 그죠?
예.
그 다음, 밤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는 이십 퍼센트 할증.
두 시, 예.
저 잘 알죠?
열 시부터, 열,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이십 퍼센트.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사십 퍼센트.
예. 아, 그거 하고 나서 좀 더 좋은가요?
뭐가?
밤에 할증? 야간 할증? 사십 퍼센트까지 되잖아요.
좋기는 하지만 손님이 그만큼 적어잖아요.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금, 원래 요금 오르면 손님이, 손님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데, 거기다 경기까지 안 좋으니까 조금 더 심해졌지.
예. 당연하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한 삼 개월 또 지나면 또. 그런데 저, 저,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때 보는 거나 이- 지금 요금 올라서 또 보니까 더 벌지는 못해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
맞아요.
아, 나는 미리 나가지. 달려도 되는구나.
어, 이제, 이제 정릉 램프 빠져나가면 되네, 이제.
예.
음.
아니, 이게 지금 구간 단속이잖아요.
예.
근데 구간 단속 저 종암동 가야 끝나잖아.
예.
근데 전, 나는 그 전에 나가니까 관계없는 거지, 달려도.
아. 예.
정릉에서 빠져나가니까.
근데 여기 내부순환로요, 차들이, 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이제 택시 처음에 해가지고 여기 한번 올라왔거든요, 밤에. 나는 천천히 가잖아요. 쌩쌩 달려서 옆에 택시도 뿐이 없어, 처음에. 이 시간에. 처음엔 택시뿐이 안 보이는 거야. 처음에. 그러더라고요, 여기가.
아이, 지금 저기, 저기, 구간 단속이니까 별로 안 달리지. 구간 단속 아니면 이거 날라다니지.
아니, 구간 단속이 뭐예요?
운전을 양반 구간 단속을 모르면 어떻게 해?
아니, 여기에 그, 그 카메라 있잖아, 카메라.
아까 저 터널 들어올 때 카메라가 찍잖아요.
들어올 때요?
저기 터널 시작할 때 찍었잖아.
아, 그 맨날 찍잖아요. 매일, 매일, 매일 찍잖아요, 그거는.
그게 구간 단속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 그, 그때부터 칠십 킬로미터 가야 돼.
아, 터널 안에서?
터널 아니 아니라 저기 종암동 내려가는 데 께 있잖아요. 거기 지나면 거기서 또 찍어.
아, 아,
그 예를 들어 거기까지 십 분에 가야 돼.
아.
그럼 팔, 팔 분, 구 분이면 가면 과속으로 찍히는 거예요.
아, 난 처음 들어요, 지금.
어휴, 그거, 그게 구간 단속이에요.
어, 몰랐어요.
그래서
아, 몰라. 저는 카메라 단속돼서 찍히는 게 많아가지고요. 삼, 이제, 이게 가령 학교 앞에서 삼십인데 사십일로 갔어요. 삼만 이천 원 날랐어요, 어제.
예.
그리고 저는 뭐, 근데 처음에는 그냥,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이제 삼만 이천 원씩 냈는데 요새는 이제, 아, 내가 거기 주의해야 되겠다 생각하는데 다음에 갈 때 또 찍히는 거야, 거기.
감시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와, 그거, 그거 법 맞는 사람도 다 찍힌대요. 법 맞는 사람도 거기다. 알아요?
법 봐, 조심을 안 하니까 봐. 법 만든 사람도.
사장님도 찍히잖아요.
아니, 가끔, 아니, 멍하고 가다 찍히고 그러지.
네, 그런, 그런 것 같아요, 다.
그 구간 단속 확실히 아셔야지.
음. 사장님 집, 집, 집에 어디 사, 어, 거기 사시는데 누구랑 사시나요?
우리 집사람하고 둘이 살아.
둘이? 와, 백 년 해로 하셨네, 그죠? 이백 년? 삼백 년? <laughs> 야, 멋있으세요.
잠시 후 시속 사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쉽지 않은데. 우리가 느낌으로요, 법인 택시 지금 근무하시는 분들이 힘들잖아요. 회사 택시?
그래서 지금 다, 지금 코, 코로나 와가지고 다 빠져나갔다가 그 법인 택시들 나오지를 안 해가지고.
힘들죠? 근데 그, 어, 예, 빠져나갔는데 그게 그 기간 동안 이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대요. 수입이 안 돼가지고. 그죠?
아니, 그래도 오토바이 탈 줄 아는 사람들은 그거 빠져나가고 배달로 다 저거 했잖아.
배달. 예. 근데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이래요. 법인 택시가 이렇게 멈춰 있는 건 처음이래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예, 우리나라 역사상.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개인 택시 부제 풀어주고 이런 거 아니야.
예, 맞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뭐 또 법인 택시 조합 애들이 또 부제 어느 시켜라 뭐 어쩌고 뭐 그거 또 그런다 하잖아요.
지금도 그러잖아요. 예.
지들 필요로 할 텐데.
맞아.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나는, 저는 그 가스로 가면 그, 그 형님들 막 이십 년, 삼십 년 하신 분들한테 항상 고마워가지고 항상 인사 꼬박 해요, 저는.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왜냐면은 나는 햇병아리잖아요. 배울 점도 많고요. 이렇게 지금, 지금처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 하나하나가 도움이 돼요, 많이. 그러니까 인사하고 자꾸 얘기를 듣는 거예요, 저는. 노하우도 듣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럼 그, 이거, 이거 하기 전에, 전에는 뭐 하셨어요?
예. 어, 가천대 경제학과 졸업하고 회사 다녔어요. 일반 회사 다녀가지고 회사에서 일하다가 이제 퇴직하고 이제 이거 하는 거죠.
이, 이, 아, 퇴직했어요?
예.
아, 퇴직해, 퇴직해서 찾아가지고, 이거,
그래서, 예. 예, 예. 지금은 이제, 이제, 이제 사가지고, 요 아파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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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파트, 저거 보이는 아파트 힐스테이트 저거.
왜?
삼십사 평 팔고, 저거 제가 제 이억에 사가지고 구억에 팔았어요. 저기 삼십사 평 저거. 보이는 거.
이억에서, 어우, 몇 년도에 샀는데 그렇게 차이.
입주할 때 처음, 처음.
저거 그 얼마 됐는데?
저거는 구억, 제가, 내가 구억 육천 받고 팔았어요.
진제, 진제. 아니, 그러니까 준제, 진제가.
이억 사천, 아니, 그 이억 사천인데, 그때 엄청 오래됐죠. 처, 내가 생애 최초 주택 받은 건데, 저기 아파트.
그럼,
가다 우회전 할게요. 오공팔로 우회전. 스카이웨이로.
예, 아니, 그럼, 지- 진제도 꽤 오래됐겠네.
예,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
언제 팔았어요? 한참 좋은 때 팔았네.
아, 저때 팔았어요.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 여기서.
음,
그래서 그거 갖고 지금, 지금 여기 집 사가지고 이사해가지고 이제 담보대출 갖고 나서 그냥 우회전 할게요. 택시 일억 주고 사고, 남은 돈 갖고 해외여행 다니면서 유튜브 찍었어요. 찍어, 찍으러 다녔어요, 많이. 근데,
그, 그, 유, 유튜브에서 돈 더 많이 벌잖아요.
예, 근데 뭐, 어, 그거는 그, 열심히 했으니까 버는 거죠. 열심히 했으니까. 더 많이 벌진 않고요. 근데 뭐, 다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뭐, 근데 열심히 하고 있어요, 유튜브도. 네. 지금은 뭐, 이 그, 이것저것 다 해보다가 제일 맞는 거 하자. 이 뜻이 강한 것 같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해보고 거기서 내가 선택하자. 뭔 뜻인지 알지, 아시죠?
그, 그 가끔, 가, 가끔 그런 분들 있어요.
예, 그거예요, 그거. 이게 젊은 사람들은 아직 절, 저 젊잖아요. 그죠? 사장님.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이것저것 다 해보고 내가 거기서 제일 잘 되는 거 하자. 그게 강한 것 같아요. 저는 그 젊다고 생각은 안 했어요. 저도 육십사 년생이니까 용띠면 많죠.
바로 옆에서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형님에 비하면 뭐 저는 아직까지 뭐 젊지만, 그죠?
아니, 나, 나도 젊은 사람이야. 나도 젊은, 머리만 하얗지.
택시 삼십 년 됐대요, 삼십 년. <laughs>
나도 젊은 사람이라고 머리만 하얗지.
그래서 지금은
아, 저도
몇 년생이세요?
오사 년생이야.
예?
오사.
아유, 그럼 형님이 저한테 한참 형님이죠. 저한테, 저한테 십 년이나. 아유, 그게 난 깜짝 놀랐는데, 형님, 난, 나는 뭐 한 마흔네 살 이렇게 얘기하는 줄 알았네. 제가 육, 제가 육십사 년이니까 저보다, 육십사 년 용띠, 용띠인데 육십사 년 용띠. 그건, 형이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는 제 충북 충주에 농사 짓잖아요. 다 육십 대면 다 할아버지 할머니야 다 그러, 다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옛날에는. 지금이야.
옛날 그래서 환갑, 환갑잔치였잖아, 옛날에는.
예, 지금은 예.
지금은 팔순잔치도 안 하고, 칠순잔치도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예. 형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고맙습니다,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 거기서 일이 이사 온 거요?
예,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
여기, 여기는 저거 안 해요?
여기서, 나 여기가 좋아요, 그냥. 너무 좋아요.
아, 뭐 공.